요즘에는 어느 지역이든 도시가스를 쓰는 것이 일상적이지만 상대적으로 외진 농어촌 마을에서는 도시가스 사용이 오랜 숙원 사업이기도 합니다. 하동군에 처음으로 도시가스가 공급돼 마을이 잔치 분위기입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도시가스가 공급된 첫날 새로 설치한 가스레인지로 음식을 조리하고 있습니다. 가스통을 별도로 설치해야 하는 엘피지보다 편리한 데다 열 감지 기능으로 안전성이 높아져 노인 가구가 많은 농어촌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가량 나왔던 가스비도 절반가량 줄어듭니다.
안전성도 있고 가격도 헐고 그러니까 아주 좋은 게 또 청천 청정 에너지에다가 <laughs> 그래야 뭐 우리 뭐 주민으로서는 아주 뭐 대환영이지요.
하동군은 사업성이 적다며 거부하던 업체를 설득해 오십칠억 원으로 최근 가스 공급 시설을 설치했고 오백삼십 세대에 우선 공급한 뒤 천 가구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오백삼십 세대는 이렇게 시설이 됐습니다만은
내년에는 대송산단을 시작으로 갈사산단에도 도시가스를 보급해 투자 유치 수단으로 활용합니다.
엘엔지 가스를 공급함으로 해서 기업가들이 생산비를 크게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을 지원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예, 빨리 공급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도내에서도 사업이 추진 중인 산청과 남해, 합천을 빼고는 도시가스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경남 농어촌 지자체들도 도시가스 시대를 맞아 삶의 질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성입니다.